한번 까고 봅시다. 까고 옵시다. 제발. 제발! 음, 김치가 요즘 더럽게 안 나오던데 김치가 하필 또 붙었네. 까봅시다. 나머지 까보고 이거는 스카팩 갑시다. 예, 스카팩 갑시다. 미치겠다. 아우. S가 마지막에라도 하나만 나와주면 진짜 고마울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신발 A, 신발은 삼, 신발 삼, 코트 에이플, 코트 에이플, 코트 에이플, 코트 에이플, 코트 에이플, 코트 에이플 갑시다. 아, 코트야. 일 번 중복. 이 번 나와준다, 나와준다, 나와준다. 제발. 선물함, 선물함아, 제발. 아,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말부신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 살아왔습니다. 정말 잘못했어요. 제발, 진짜 제가 머리 읊조려서 사과드립니다. 진짜 머리 조아려서 사과드립니다. 진짜 한 번만 나와주세요, 제발. 제가 에스프리 형님 어서오세요. 이거 오늘 열혈 들어오신 님, 보람상종님 계정입니다. 자리가 얼마 남았죠? 세 팩, 두 팩. 그럼 B카드만 팔고, 재료 B카드만 팔고, 일반 카드 B카드만 팔고요. 자리가 그럼 일곱 장이 나옵니까? 이렇게 되면 일곱 개. 골드가 있으니까 B는 팝시다. 예, B는 팝시다. 뽑아보고 와야지. 에, 그래도 두 팩이라도 뽑아보고 옵시다. 제발.
야, 이거 말이 안 나온다. 원래 제가 말이 더럽게 많은 부분이거든요. 와! 자, 천삼백 다이아. 천삼백 다이아 현재 오천 다이아에서 현재까지 달려왔고요. 삼천오백 다이아 정도 소모했고, 잔상 있는 계정 신발 에이뿔. 신발 에이뿔은 두 개의 중복이고, 페티코드 A가 안 나오고, 검은 신발 삼이 안 나옵니다. 자, 주인님. 주인님 여기서 그러면 자리를 최대한 그냥 B를 팔고요. B를 팔고 자리를 만들 수가 있는 게 B를 팔게 되면 최대한 만들 수 있는 게 한 팩 더? 한 팩 더? 돈이 있으니까 일단 해리 넣고 강화해 봅시다. 해리 넣고 강화해 봅시다. 어, 제발 진짜 와, 사람 미치게 만드네. 해리야 들어와 주세요. 자, 자, 몇 자리 만들면 되죠? 일단 아홉 개 날에 아홉 개 열 장 넣으면 한 팩 돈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십일 장 가면 아니구나. 자, 일단 강화 갑시다. 이십일 빼면, 아, 대가리가 안 돌아가네. 이렇게 빼면, 예, 두 팩이죠. 두 팩, 세, 네 개. 고큐가 저가 어제 대리를, 고큐 대리를 열다섯 개 정도 했는데, 합성 왜 하는 거지? 자리가 없잖아요. 이거라도 일단 걸어봐야죠. 그냥 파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골드가 있으니까. 골드가 닿는 데까지 일단 강화가 될 것 같, 나을 것 같아요. 두 팩만 더 갑시다. 이렇게 해서. 야, 미치겠다. 진짜. 와. 이렇게 되면 두 팩, 세 팩. 오케이, 세 팩 하나만 더 넣고. 제발. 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할게요. 일 번, 이 번, 이 번. 선물함에서도 나오는 게 제발. 와. 잠시만요. 아직 몰라요. 제발. 싸. 야, 이건 아닌데. 신발 삼 번. 자, 꽉 찼네. 자, 선물함 갑시다. 선물함 두 팩. 제발. 해리.
해리, 아. 자, 이거 어떻게 되죠? 자, 혀, 자, 주인님. 요거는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예. 주인님, 여기서 천 다이아 남았는데, 일단 킵해드릴까요? 오케이, 일단 킵. 와, 앨리스의 진면목을 여기서 보네. 오케이, 킵이요, 오케이. 아, 일단 인사드릴게요, 형님. 보람상조님 일단 인사드릴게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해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해요. 와, 이게.